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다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가는 자가 복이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는 떡이 있느냐? 난 떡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해요. 우리말로 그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예. 난 떡보다도 밥이 더 좋은데, 뭐 햄버거가 더 좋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안 된다고요. 예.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어요. 꼭 말씀에 삐딱하게 끄집어 갖고, 에이, 웬 떡이냐, 뭐 옛날 우리 아버지 어머니나 떡을 좋아했지 난 떡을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해갖고 에이, 오늘은 뭐 안 들어도 되겠다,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떡이라고 하는데 그 떡이 진짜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누구냐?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누구냐? 그 사람이 복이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세상에 많은 복이 있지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가장 영원한 복인 줄로 우리가 믿고 오늘 말씀을 대해야 됩니다. 오늘 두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초청을 받았어도 그 잔치자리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했는데 잔치할 시간이 되어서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요. 오시옵소서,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습니다 했는데 초청받았던 사람들이 다 똑같이 사양을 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유는 각각 좀 달라요. 나는 밭을 샀음에 불갑을 나가봐야 된다. 그러니 내가 못 간다. 또 한 사람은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다. 다섯 쌍을 샀다는 거 열 마리나 샀어요. 예, 너무 기쁘죠. 소 한 마리 사도 기쁜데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내가 그것을 시험하러 간다. 소를 갖고 밭을 갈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가 밭을 잘 갈 수 있는지 나가서 시험해 보러 간다. 사기 전에 시험해 봤을 텐데 산 후에 내가 된 다음에도 또 한번 시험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 나도 못 간다. 또 한 사람은 난 장가 들었으니 못 간다. 장가 들었으니 내 아내와 즐겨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다 그들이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잔치에 초청을 받았지만은 잔치자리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랬을 때 주인이 종들에게 그러면은 초청받지 않았던 사람이라도 좋으니까 가서 데리고 와서 이 잔치자리에 앉게 해라. 그리고 그 사람들은 가난한 자들, 병신들, 소경들, 저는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초청받았던 사람들은 그 반대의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예, 부자고 건강한 자고 지위도 있는 자고, 예, 어디 한 군데 뭐 상한 데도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 먼저 초청을 받았었는데 그 사람들은 그 초청에 응하지 아니했습니다. 이제는 정반대의 사람들의 초청을 해오라는 것입니다. 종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갖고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빈자리가 많아요. 주인이 종에게 더 멀리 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그랬습니다. 더 멀리 가서 또 사람들을 불러들여다가 그 자리를 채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전에 청하였, 청하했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왜 그렇습니까? 초청을 받았어도 그들이 그 초청에 응하지 아니했고 오지 아니했기 때문에 그 잔치를 맛보지 못하는 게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오히려 처음엔 초청을 받지 못했지만은 나중에 초청을 받고 그 초청에 응하여서 온 사람들이 그 잔치자리에 앉아서 결국 떡을 먹게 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누가 하나님 나라의 떡을 먹을 수 있는 자인가? 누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인가? 즉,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자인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발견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바로 갚을 것이 없는 자들이라 오늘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갚을 것이 없는 자들. 예. 오늘 우리가 십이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보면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라. 잔치를 배설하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저는 자들과 소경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저희가 갚을 것이 없는 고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위에 나오는 우리가 먼저 생각한 말씀이나 지금 방금 읽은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이나 우리가 보게 될 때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는 없는 자가 들어간다, 이런 것을 볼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없는 자가 하나님 나라의 그 초청에 응답을 하는 사람이고 그 잔치에 가는 사람이고, 있는 자들은 그 있는 것 때문에 그 초청에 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보통으로 해석을 할 땐 유대인들이 처음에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고 이방인들이 마지막에 초청받지 못했으나 그 잔치에 들어간 사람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그대로 보면은 결국 밭도 있고 소도 있고 아내도 있는 있는 자가 초청을 받았어도 결국 못 들어가게 되고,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자들이 그 초청에 응하여서 천국에 들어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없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하나는 없는 자를 우리도 초청할 줄 알아야, 대접을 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대접을 할 때는 지금 예수님이 음식을 잡수시러 들어간 이 바리새인의 집에서처럼 주변에 자기의 일가 친척이나 친구나 또는 부자를 초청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내가 초청해서 대접한 것을 나중에 다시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오늘 말씀에는 갚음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한 만큼 다른 사람이 나에게 갚아줄 테니까. 그러나 그런 너희의 대접은, 그런 너희의 초청은 결국 이 땅에서 대접을 받는 그 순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도 계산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잔치를 벌일 때 갚을 것이 없는 가난한 자들과 병신 저는 자, 소경들을 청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니라. 이 땅에서 갚음을 받지 못하는 그것이 결국 부활 때, 즉 하나님 나라에서 갚음을 받겠다, 그런 얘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가 계산적으로 대접을 하고 계산적으로 초청을 한 그 모든 것들은 이 세상에서 셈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상에서 끝나요. 하나님 나라에는 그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계산이 되는 것은 이 땅에서 내가 대접한 것이 하나도 보상을 받지 못한 것, 되돌려받지 못한 것만 하나님 나라에서 그것이 계산이 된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양과 염소의 비유에 나오는 말씀과 통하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는 마지막 주님 오른편에 서는 자들에게 향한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 말을 들은 의인들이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공궤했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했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우리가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임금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즉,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예수님을 대접한 것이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결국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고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게 되는 모습이에요. 반대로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지옥불이죠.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들도 대답을 합니다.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더이까. 우리가 언제 주님께 그렇게 안 하였습니까? 우리는 주님 위해서 다 했는데 주님 무슨 말씀입니까? 이런 얘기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저희는 영벌에 들어간다. 의인만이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갚을 것이 없는 자를 초청하고 갚을 자를, 갚을 것이 없는 자를 대접하는 것이 곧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갚을 것이 없는 자가 바로 소자입니다. 가난한 자, 병든 자, 나그네 된 자, 이 소자예요. 이 사람들이 소자, 작은 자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이 작은 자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초청하여 대접하는 것이 결국 예수님을 초청하여 대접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갑니까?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예수님을 초청해야, 예수님을 영접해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내가 예수다, 나를 영접해라 이러고 오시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오시고 병든 자의 모습으로 오시고 아주 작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 가운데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자를 우리가 잘 초청하고 잘 대접하고 우리가 잘 돌봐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간다. 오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갑니까? 하나님께서 잔치를 준비하시고 초청할 때에 그 초청에 응하는 자가, 그 초청에 기뻐하면서 거기에 가는 자가 결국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초청, 그 잔치의 초청에 응하는 자가 누구냐 이거예요. 바로 갚을 것이 없는 자를 초청하는 자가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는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초청을 한다. 하나님께서 초청하는 게 우리가 늘 생각할 때는 그저 교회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 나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기 때문에 우리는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교회에 나오는 것도 여러분들 주일날 하루 나와갖고는 안 되고 새벽기도 매일 나와야 되고 수요일 예배 나와야 되고 그래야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는 거지, 주일날 한 번 나오는 걸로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못 들어간다, 이렇게 하는다면은 여기 거의 대부분 주일날 하루 나오시는데 아주 여러분들 마음속에 굉장히 부담을 느낄 거예요. 야, 이거 다른 교회 가야 되겠다. 예, 그렇죠? 교회에 나오는 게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교회에 나오는 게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없는 자를 대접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잔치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시는데 우리가 그 자리에 가서 없는 자들을 우리가 초청하고 없는 자들을 대접하고 그 사람들을 돌봐주는 것이 하나님 나라 잔치자리에 우리가 초청에 우리가 응하여 가는 것이라 그 얘기예요. 오늘 그 잔치자리에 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그 이유를 우리가 살펴봅시다. 밭을 사서 못 간다 그거예요. 소를 사서 못 간다 이거예요. 아내를 얻어서 못 간다 이거예요. 모든 것이 자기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기의 행복과 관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모든 게 자기 중심적 아닙니까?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그 잔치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값진 일이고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잔치자리에 가는 것보다 내가 밭에 가야겠습니다. 소를 보러 가야겠습니다. 내 아내를 보러 가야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의 그 관점에서 보면 너무도 당연한 거예요. 그 힘없고 가난하고 약하고 그 작고 보잘것없는 그런 자들에게 우리가 가서 그들을 영접하고 그들을 대접하고 하는 그 잔치자리가 하나님의 잔치자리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뭐가 중요합니까? 이 세상에서. 오히려 부자들이 모인 잔치자리에 가야지요. 예. 나에게 갚아줄 것이 있는 사람들, 그들의 자리에 가야지요. 나에게 다시 갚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 그 자리에 내가 가서 뭘 내가 이익을 보겠습니까? 저는 거기에 갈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핑계를 대는 모든 사람들의 그 핑계의 그 밑에는 그런 자기중심적인 자기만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그 속에 꽉 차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천국에 간다 그럽니다. 근데 예수를 믿어갖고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이거예요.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의 그 뜻을 헤아려서 그 뜻을 따라 살아야 되는 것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어서 천국에 가는 거 하나 따놓고 예수님을 믿어서 이 땅에서 밭도 사고 소도 사고 그리고 아름답고, 예, 그리고 가문 좋은 집에 아내를 갖다가 얻어서 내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 과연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자리의 그 초청이라고 하는 것은 우습기 짝이 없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너무도 보잘것없고 가치 없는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그들이 과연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을 수 있겠느냐? 먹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다 떡을 먹어야 돼요. 그 잔치자리에 들어가야 돼요. 예수님을 우리가 초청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맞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 예수님 맞아들이는 게 뭐예요? 가난한 자, 병든 자, 나그네 된 자, 갇힌 자, 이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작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예, 그들을 초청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초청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자리입니다. 이 땅에서는.
갚을 것이 없는 자를 우리가 대접하는 그것이 곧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아직도 나 중심적이고, 예? 내가 이 땅에서 더 많이 소유하고 내가 이 땅에서 갚음을 받고 보상을 다 받고 하는 것으로만 우리가 살아가려고 할 때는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떡을 먹을 수가 있겠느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형제, 일가, 친척 다 버리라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우리가 형제 안에 우애를 해야지요. 예? 우리가 서로 화목해야지요. 그러나 그것으로 이 땅에서 주고받는 것으로 끝나서는 결코 안 되고, 이 땅에서 내가 주는데 받지 못하는 그것이 나에게 다시 돌려줄 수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그것만이 하나님 나라에서 계산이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 속에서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균형을 잘 잡아야 돼요. 이제까지 나에게 다시 보상을 해줄 사람을 위해서 시간도 바치고 에너지도 바치고 돈도 드리고 다 했어요. 근데 그것을 과감하게 한 반은 잘라야 됩니다. 반을 잘라서 나머지 반은 우리가 전혀 나에게 갚을 수 없는 사람에게 우리는 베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 수 있습니까? 이미 이 사람들은 할 수 있어요. 밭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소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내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미 하나님께서 다 주신 거예요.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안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찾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 뜻만을 찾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 나라 그 잔치에 다 앉아서 하나님과 더불어 떡을 먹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 달라요. 목사에게 밥 많이 사주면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아니에요. 목사도 목사 나름이에요. 예, 가난한 목사에게 사줘야지 뭐. 예, 부자 목사에게 사줄 필요 없어요.
저는 부자입니다. 예, 전 부자예요. 예, 우리 부목사님들은 가난하고. 예. 그러니까 사줘도 부목사님들한테 사줘야지 나한테만 사주려고 그래. 우리 한국 사람들은 부목사는 우습게 생각해요. 담임 목사 뭐 와도 담임 목사가 와야지 부목사가 오면은 막 전도사가 오면 더 우습게 알고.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을 다 바꿔야 돼요. 네. 부자에게 잘하면 그 부자가 나한테 잘해줄 줄 알아요. 그래서 합니다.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갚지 못할 사람에게 하세요. 그것이 소자를 대접하는 것이고, 마침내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게 될 수 있는 길임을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